심장사상충약 먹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잠잘 시간. 사람도 잠자기 전에 구충제 먹으니까 이 친구도 밤에 잠자기 전에 하트 어쩌고저쩌고 심장사상충약이었는데 몽이는 아마도 처음 먹는 게 아닐까. 그리고 몽이가 밤부터 새벽 아침까지 낑낑거리고 그냥 짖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밥을 아예 밥그릇에 밥을 계속 사료를 계속 채워주는 걸로 바꿨어요. 새끼 식사를 그때마다 갖다 주었는데 그걸로 안 되나 봐요, 얘가 양이. 그래서 이제 사료도 물도 어느 정도 먹으면 계속 채워주는 식으로 해주고 있답니다. 아직 오늘 첫날이니까 자기가 먹고 나서 또 배부르면 또 안 먹고 소화되면 또 먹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얘가 양이 엄청나게 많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평소에 그렇게 그냥 낑낑거리고 그냥 그랬구나. 몰랐네. 어제는 똥을 먹었는데 오늘은 똥을 먹질 않았어요. 밥을 먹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사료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리고 어제는 5번 넘게 그냥 매번 여기다가 그냥 쌌다고 하면은 오늘은 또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쌌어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제가 좀 많이 포기했죠. 그리고 사료 이렇게 처음부터 주고 싶었는데 부모님께서 애 너무 어릴 때 그렇게 한 번에 많이 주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맞는 말씀이고요. 근데 이제 많이 컸으니까 주고 싶은 대로, 네가 주고 싶은 대로 줘라. 사료를 주던 밥을 주던 네가 알아서 해라. 어떤 사료를 주던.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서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몽이 밥을 자유롭게 줄 수가 있어요. 제가 마음대로. 와, 이렇게 주니까 밤에 낑낑 안 거리고 안 짖는구나.
근데 심장사상충약 저거 고기 맛이랬는데 제가 냄새 맡아봤거든요. 반 쪼개가지고 <laughs> 약 냄새 엄청 나던데? 그래도 저만큼이나 먹었네요. 근데 도저히 저 심장사상충약만 못 먹겠는지 사료 먹다가 또 조금 먹다가 그런다. 약맛이 나긴 나나 본데. 아이고, 쪼그리 앉아 있었더니 힘들다. 근데 계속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얘한테 부담될 수가 있어요. 그냥 이제 들어갈게요. 잠잘 시간이니까 알아서 하라고. 무리해서 먹지 말거라이. 너의 양을 지켜야 돼. 이제 그걸 배워야 되는 거야. 털을 짧게 자르니까 좋은 점이 지금 이 팔 쪽에 얘 칭찬해주니까 여기다 또 오줌 싸와가지고 치워주고 그동안 서 있으라고 했었어요. 근데 얘 지금 여기에 웬 상처냐 뭐냐 하고 봤더니 털을 잘라주고 나니까 보니까 뭐가 보이는 거예요. 봐봐요. 일로 줘봐. 그쪽. 흥분하지 말고. 여기 양쪽 다 줘야지. 한쪽만 주면은 너 힘들잖아. 여기 봐봐요. 여기가 상처가 있잖아요. 어허! 이거 봐요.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되게 단단하고 뭐가 묻은 줄 알았는데 묻은 건 아니야. 상처야. 그러니까 얘가 여기를 계속 긁었던 이유가 있었던 거야. 뭔진 몰라도 이게. 그래서 한번 그 진드기 귀 치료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여기다 부은 다음에 닦아주려고 그래요. 이거 진짜 피딱지 같은데. 아무튼 이거를 닦아주려고 합니다. 응, 다시 들어가 있어. 나 가져올게, 약.
아무튼 이게 보면은 지금 닦아준다고 닦아줬는데 이 이상은 더 잘 안 되고, 이거는 이제 얘 중성화 수술 좀 있으면 할 거잖아요. 그때 병원에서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뭔가 하고. 그러니까 여기 계속 긁었구나, 네가. 아유 참. 알았어. 이제 우리가 많이 알아가고 있으니까. 자, 내가 자꾸 방해해서 미안해. 자려고 그러는데. 지금 새벽이야. 흥분하지 마. 지금 새벽에 조용해야 돼. 어허, 조용해라. 지금 다른 집 다 잠잔다, 코야 한다. 이래서 털을 다 깎아봐야 된다니까. 잘라줬잖아, 제가.